아마 티비를 피씨와 연결하여 모니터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피씨에서 넷플릭스 같은 OTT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온라인 게임을 즐기는 경우, 그리고 대화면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상황 등 다양한 목적으로 티비를 모니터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간혹 모니터로 봤을 때 멀쩡하게 보이던 글자가 티비로 연결했을 때 번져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왜 이러한 증상이 발생하고 어떤 방식으로 해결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영상을 재생하는 티비 화면은 기본 기능에서 모니터와 기술적인 차이가 존재합니다. 일단 티비는 사용 목적이 영상을 시청하기 위함이고, 모니터는 피씨 그래픽카드에 따라 주사율, 해상도 표현 범위가 다양하기 때문에 지원 범위에서 현격한 차이가 납니다. 또한 기존 티비에서는 데이터 용량을 줄이기 위해 원본의 영상 데이터에서 일부 신호를 누락시켜 추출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는 영상을 송출할 때 색을 원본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것보다 버퍼링으로 멈추는 것이 더 치명적이기 때문에 용량 및 처리량을 줄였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원본 영상의 밝기, 색상 일, 색상 이 비율이 사 대 사 대 사였다면 이를 사 대 이 대 이나 사 대 이 대 영으로 줄여 표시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밝기 정보는 그대로 유지한 채 색차 정보만 줄여서 표현하는 방식을 크로마 서브샘플링이라고 합니다. 단어 그대로 해석하면 색차만 덜 추출한다는 뜻으로 영상에서 표본화 결과인 해상도를 줄이는 손실 압축 인코딩입니다. 그렇다면 왜 밝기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색차 정보만 줄여서 추출할까요? 그것은 바로 시각 정보를 받아들이는 눈의 특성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의 눈은 밝기의 변화를 느끼는 간상세포가 구천만 개 이상이 존재하는데요. 색상을 인식하는 원추세포가 약 육백만 개에 불과한 것에 비하면 대단히 많은 숫자죠. 따라서 사람의 시각은 밝기의 변화에 비하여 색상의 변화에는 다소 둔감한 특성을 보이게 됩니다. 이에 따라 영상 시스템에서 밝기 정보와 색상의 정보를 분리하고 별도로 부호화하여 사 대 이 대 이, 사 대 이 대 영 등으로 추출하여 용량은 크게 절약하면서 사람이 잘 느끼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실 크로마 서브샘플링 사 대 사 대 사, 사 대 이 대 이, 사 대 이 대 영이 어떻게 다른지 알기 위해서는 와이유브이 컬러 모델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와이유브이는 밝기 성분과 색차 성분이 분리되어 있는 컬러 모델인데요. Y는 밝기, 유브이는 색차입니다. 그리고 와이유브이를 와이씨비씨알로도 표현하는데 이는 와이유브이의 디지털 인코딩 시스템입니다. 그럼 와이씨비씨알 사 대 사 대 사에서 각 숫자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샘플링 단위는 그림과 같이 사열 이 행의 총 팔 픽셀입니다. 밝기를 나타내는 앞에 사는 고정값이며 가로 네 개의 픽셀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사는 첫 번째 행의 숫자입니다.
만약 이가 되면 그림에서 파란색 픽셀과 진보라색 픽셀은 무시하고 노란색 픽셀과 연보라색 픽셀로 subsampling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는 두 번째 행의 숫자입니다. 이가 되면 그림에서 붉은색 픽셀과 분홍색 픽셀로 subsampling 되고 영이 되면 샘플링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와이씨비씨알 사 대 사 대 사, 사 대 이 대 이, 사 대 이 대 영 각각 색차에 의한 샘플링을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풀에이치디 환경에서는 이러한 압축 방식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유에이치디급 초고해상도 환경으로 올라가면서 티비에서 피씨 콘텐츠를 볼 때 앞에 말했던 글자의 외곽 부분이 번지듯 표시되는 현상과 색번짐 등의 증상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각광받기 시작한 사양이 바로 크로마 서브샘플링 사 대 사 대 사 지원입니다. 티비를 피씨 모니터로 활용하려고 하는 분들은 반드시 크로마 서브샘플링 사 대 사 대 사 지원이 되는지를 체크해 봐야 합니다. 다음으로 크로마 서브샘플링 사 대 사 대 사를 원활하게 구현하기 위해서는 고용량 데이터 전송을 지원하는 고대역폭의 인터페이스가 필요한데요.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혹은 디피 일 점 이 이상의 인터페이스가 구축되어야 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과 디피 일 점 이 이상부터 포케이 환경에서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럽게 움직이는 영상을 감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기준 지티엑스 구오공부터 지원 가능하다고 하기 때문에 그래픽카드에서 해당 포트를 지원하는지 먼저 확인해보세요. 이번 시간에는 티비를 피씨 모니터로 활용하려고 할 때 꼭 확인해야 하는 사양인 크로마 서브샘플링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현재 루컴즈에서 출시되는 티비 대부분은 크로마 서브샘플링 사 대 사 대 사를 지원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피씨 모니터로도 활용해보세요. 궁금한 내용이나 콘텐츠로 다뤘으면 하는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아시죠?